자동차로 놀이동산을 가는데 집에서 출발해서 이 놀이동산으로 도착하기까지 시속 120km로 달리면 시속 80km로 달릴 때보다 5분 이상 시간이 단축된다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이 거리를 우리가 xkm라고 해보면 거속시에서 지금 5분 이상 단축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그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우리가 속력을 120km로 이 xkm를 달린다면 그 시간은 120분의 x가 될 테고, 우리가 시속 80km로 이 거리 xkm를 달린다면 80분의 x 시간이 걸릴 텐데 당연히 80km로 달릴 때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죠? 이 더 오래 걸린 시간에서 120분의 x를 뺀 게 5분 이상. 이 차이가 5분. 우린 지금 단위가 시간이니까 60분의 5 이상이다 라고 부등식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. 그럼 양변에 우리가 80, 120, 60의 최소 공배수인 240을 곱해줘 보면 3x 빼기 2x가 크거나 같다 20, 따라서 x가 20 이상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집에서부터 놀이동산까지의 거리가 20km 이상이기 때문에 집에서부터 놀이동산까지 시속 80km를 달릴 때의 그 시간은 속력 80km였으니까 80분의 거리 20으로 4분의 1 시간이다. 따라서 우리가 분으로 고쳐보면 4분의 1 곱하기 60분으로 15분이 걸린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